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파수입니다. 현재 10월 22일 수요일 오후 1시 27분을 좀 넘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오늘 분봉을 한번 먼저 살펴보면 저희 NXT부터 하락으로 시작한 주가가 정규장이 열리고 나서도 더 하락을 이렇게 이어가더니 지금 회복하지 못한 채 차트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요? 보면은 지금 미국 증시의 3대 지수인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이 각각 0.47% 상승, 0.16% 하락, 0%로 좀 혼조세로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2주 뒤에 진행이 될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회담이 성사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이 하락을 만들어내게 된 건데요. 자, 그럼에도 다우존스는 이 3M과 코카콜라, 자, 여기 이런 좀 큰 기업들의 호실적과 함께 사상 최고치를 새롭게 경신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이 내용들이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도 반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 제가 이 내용처럼 앞으로 주가에 영향이 갈 만한 추가적인 내용과 함께 우리가 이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시장 안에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시켜 볼 수 있을지 이 대응 전략 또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기 앞서서 현재 셧다운에 관한 내용 한 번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어제 백악관의 케빈 해셋 위원장이 셧다운이 이번 주 안에 종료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발언이 나와주게 되면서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전부 다 강력한 상승 이렇게 만들어줬었죠. 자, 우리가 셧다운이 끝나면 어떤 것들을 집중해야 할까요? 자, 일단은 지난주 15일에 이 연준 FED의 의장인 파월이 연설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양적 긴축, 즉 QT의 중단을 몇 달 내로 하겠다라는 발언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 QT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건 중앙은행이 경제에 풀어놓은 돈을 걷어들이는 작업입니다. 한마디로 빌려준 돈을 은행이 돌려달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중단이 된다면 기존에 거두던 걸 멈춘다는 거고, 이는 돈이 시장에 조금 더 오래 머물 수 있도록 둔다는 겁니다. 자, 돈이 늘어나게 되면 우리 주식시장은 당연히 이 상승을 더 만들어 줄 수밖에 없게 되는데, 자, 또한 이번 연설에서 노동시장의 둔화를 또 한번 언급을 했단 말이에요. 자, 이는 지난달에 진행이 된 이 25bp 금리 인하에 이어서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또 한번 이루어질 거라는 걸 암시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 QT 중단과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너지를 이루어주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우리 주식시장이 이 상승을 계속 만들어 줄 거라는 거예요. 자, 이 내용들이 셧다운이 끝나게 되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텐데, 우리가 이런 것들도 꼭 살펴보면서 투자를 이어가셔야 하고, 자, 이제 우리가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자, 일봉으로 볼게요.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7월부터 굉장히 오랜 기간의 횡보를 이렇게 왔는데, 자, 10월 10일 금요일부터 강력한 상승을 좀 만들어주기 시작하더니 86,600원이라는 52주 신고가까지 만들어줬습니다. 자, 우리가 상승한 건 눈에 보이는데 왜 이러한 상승이 나왔는지가 좀 궁금하시잖아요. 상승할 때 매수하실 건가요? 자, 이거 한두 번 겪은 게 아니죠. 우리가 상승할 때 매수하게 되면 매번 물리기만 합니다. 자, 우리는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어떠한 시그널이 있었는지 이런 걸 꼭 확인해 보면서 대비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차트와 수급 그리고 재료만 살펴봐도 우리가 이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찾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좀 크게 보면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4월부터 굉장히 급격한 상승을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이후에 7월부터 이 긴 횡보를 만들어 준 건데 이 횡보가 왜 나왔을까요? 자, 이 앞에 상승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를 하셨어요. 자, 이걸 외인과 기관도 전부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주가를 계속 끌어올립니다. 1차 목표가까지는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이후에 어떻게 된다? 이 1차 목표가에 도달을 했으니 바로 2차로 이렇게 바로 쏴주는 게 절대 아니라 이 횡보 또는 하락을 만들어주게 되면서 이 앞에서 많이 매수한 개인들을 털어내 준다는 겁니다. 자, 보면은 거래량도 상승했을 때에 비해서 확연하게 이렇게 줄어드는 모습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의도적으로 줄인다는 겁니다. 여기서 끝인가? 더 안 올라가는 건가? 이런 심리를 만드는 거죠. 자, 이후에 8월 중순 이때죠. 이때 세력이 개인들이 어느 정도 털려나갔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봅니다. 주가를 의도적으로 빼요. 자, 그런데 오히려 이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여기서 매수를 또 해줘 버리니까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지금까지 추가적으로 조금 더 횡보를 이어왔던 겁니다. 자, 세력은 개인이 많을 때 절대 주가를 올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같은 주가를 올릴 때도 개인이 많으면 더 많은 돈이 들어가 줄 수밖에 없으니까. 자, 최대한 적은 돈으로 최대한 높은 수익을 가져가는 방식, 이게 세력의 전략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같은 상승 이후에 이런 횡보 구간이 좀 나오게 되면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그냥 하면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무조건 그렇게 한다고 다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쉬웠다면 지금 모두가 주식으로 큰 돈을 벌고 있었겠죠. 우리가 수급도 꼭 살펴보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수급 볼게요. 보면은 한 이 상승했을 당시인 5월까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외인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이렇게 연일 매수했던 모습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이후에 횡보가 지속된 8월까지 한번 쭉 올라가 볼게요. 네, 이쯤 볼게요. 자, 보면은 외인들의 매수량이 확연하게 줄어들고 오히려 이렇게 굉장히 많은 물량 연일 매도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이 매도를 시작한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자, 다시 올라가서 자, 지금 외인들이 하는 걸 한번 보면 이 앞에 상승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계속 매수 이어가다가 지금 다시 한번 매도가 나오긴 했지만 매도량이 점점 줄어들면서 매수하기 시작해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종목마다 우리가 주세력의 동향을 파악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셔야 하는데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자, 우리가 이 앞에 횡보와 상승 이게 언제까지 만들어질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좀 빠르게 파악해낸다면 변동성이 큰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남들보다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자, 한마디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조금 요약해 드리자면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우리 주식시장은 상승, 조정, 상승을 반복하는 N자형 패턴을 그려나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조정 구간에서는 수익을 볼 방법이 없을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이 고점과 저점만 확실하게 잡아나간다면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매수를 해주게 되면서 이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가만히 기다리시는 분들보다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간과 동시에 이 수익 극대화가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자, 쉽게 말해서 다른 사람들 한 5% 수익 볼 때 우리는 25%에서 30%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자, 이 사람들이 30%의 수익을 봤을 때 우린 최소한 100% 이상의 훨씬 더 높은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자, 물론 실제 그 상황에서는 주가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여기서 더 올라갈지도 모르는데 팔라고 하는 거랑 반대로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서 더 내려갈지도 모르는데 사라고 하는 거 따라하기 힘드실 수 있어요. 자, 이게 맞나? 얘가 진짜 미친 게 아닐까? 이렇게 의심을 하실 텐데 저는 여태까지 이 타점들 있죠. 이걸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아왔습니다. 올해 들어서 지금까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지금도 다 많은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근데 제가 계속 지금 이 라이브 방송에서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다 보니까 이게 방송 싱크도 밀리고 실제로 주가가 이렇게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 신호를 무시하고 혼자 하시다가 이 타점이 다 지나가고 나서 대응을 하시는 바람에 물린다거나 손해를 보신 이후에 저를 다시 찾아오신단 말이에요. 자, 제가 이게 너무 답답해서 이제는 방법을 좀 바꿔볼 겁니다. 여러분들을 확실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있죠. 자, 이 두 가지를 문자로 그냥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송을 해드릴 거예요. 잠시 연락처 위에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010-8571-5060. 자, 제 번호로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두산 두 글자만 뭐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문자 오면 제가 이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보낸 구독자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따로 이 연락처를 저장을 해둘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께 단체 문자로 이 실시간 타점을 장중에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이게 방송보다 훨씬 더 빠르고 여러분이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딱 하나만 해주실 게 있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도 더 많은 주주분들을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이런 영상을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 근데 이러면 너가 그렇게나 잘하면 혼자 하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까지 알려주려고 하는 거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맞죠? 뭐 저 혼자 해도 수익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도 예전에 이 코로나가 막 시작했을 때 있죠. 자, 이때 주가가 상당히 크게 빠지면서 저도 큰 돈 잃어봤습니다. 그때 뭐 이런 유튜브 채널도 없었고요. 저 혼자서 그냥 책을 보면서 투자를 이어갔었어요. 그래서 계좌를 회복하는 과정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자, 우리 코로나 때는 어떤 주식이 올랐나요? 처음에는 바이오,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이 바이오주가 급등을 했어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이때 제지나 택배 이런 곳에 투자를 했습니다. 자, 왜냐면 코로나가 터지니까 사람들이 집에만 머물잖아요. 자연스럽게 이 배달과 택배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이 택배는 당연히 올라주는 거고 택배를 포장하는 제지회사도 함께 급등을 만들어 줬습니다. 제가 이것들로 계좌를 회복해냈어요. 근데 왜 아까 전에 좀 힘들었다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 종목들을 찾는 과정이 정말 어려웠다는 거예요. 자, 택배, 제지가 오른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이게 종목들마다 전부 다 등락폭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꼭 기업 분석과 기업 가치를 판단하고 진입을 하셔야 한다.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도 좀 혼자서 힘들게 주식하시는 분들 계시는 걸 다 아니까 이 라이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 주식을 할 때 듣고 보면서 배울 이 선생님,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것과는 별개로 파트너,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함께 수익을 벌고 기뻐할 수 있는 이 파트너가 진짜 중요해요. 혼자 하면 굉장히 외롭습니다. 심지어 이 잘못된 판단을 정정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손해를 볼 확률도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선생님도 되어드리고 파트너도 되어드리겠습니다. 제가 꼭 도움을 드릴 테니까 우리 한번 함께 해보자고요. 아, 그리고 제가 기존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도 따로 선물을 한 가지 준비해 왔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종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종목 SMR과 연관이 있는 종목인데요. SMR과 연관이 있다고 하면은 다들 이제 원전 관련주구나 이렇게 생각하세요. 근데 제가 가져온 거 원전 관련주가 아니고 보안 관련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SMR과 원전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현재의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 또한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오늘은 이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한 가지 좀 어렵게 가지고 왔으니까 당장에 조금 시드가 적다고 하시더라도 이 종목을 미리 알아가신 다음에 앞으로라도 이 종목 통해서 큰 수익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에서 매우 필요로 하고 있는 이 원전과 SMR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 자, 원전은 한두 곳에 대규모로 건설하는 반면에 SMR은 수십 곳에 소규모로 모듈식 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원전은 물리적 보안, SMR은 사이버 보안이라는 점인데요. 자, 이 SMR 대부분 AI 자동 제어나 원격 모니터링, IoT 센서 등 보안에 굉장히 취약한 것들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이 EU와 미국에서도 이 보안 규제를 강화하려고 이 원자력 보안 프레임워크를 법제화하고 있어요. 자, 이 SMR이 도입될 가장 유력한 장소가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군사기지와 AI 데이터 센터, 이 두 장소에 가장 먼저 도입이 될 텐데 이 장소들 전부 다 기본적으로 최고 수준의 보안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장소예요. 자, 여기 들어가는 순간 전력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군사, 핵물질, 전력망 등 이것들을 통합적으로 전부 방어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보안이 선택이 아니라 전제 조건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자, 차트도 한번 보면, 자, 이 차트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 주가가 3배나 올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 누르면서 뭘 하냐? 이런 하락형 매집 패턴을 좀 보여준다. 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 손절을 시키면서 또 한 번 이렇게 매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뒤에서 뭐 합니까? 이 구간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준다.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애초에 여기서 물량을 던진 거였으면 다시 여기까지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종목 어떻게 됐죠? 자, 여기서 좀 흔들어준 다음에 슈팅 강하게 나왔죠. 자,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6배에서 7배까지 올라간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도 이것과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똑같이 하락 매집을 진행하고 나서 바닥에서 추가 매집을 한 후에 이렇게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매집을 정말 오랜 기간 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거래량을 봤을 때 내려올 때의 거래량이 이 정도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이 정도나 터졌단 말이에요. 자, 이평선도 보면 이 장기 이평선 또한 위로 돌리고 있습니다. 자, 상승 탄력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나중에 못 잡으면 정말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 자, 지금 이 종목 미리 담아놓으면 앞으로 800% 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제가 지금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번호 010-8571-5060 제 연락처로 히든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알려드릴 거고, 자, 이 종목 SMR과 연관된 해킹 공격 시뮬레이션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업인데요. 자, 이 SMR이 운영 중지 시 어떻게 될까요? 막대한 피해를 볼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여기에 필수적인 보안 테스트를 제공하는 기업이 바로 이곳이라는 겁니다. 자, 이거 지금 잡으셔야 돼요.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8571-5060 제 번호로 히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와 함께 수익 극대화를 위한 대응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알찬 종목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주파수였습니다.